안녕하세요, 엔젤입니다. 오늘은요, 제보가 있었습니다. 제 업데이트 영상에요, 한 제보자분이 말씀해 주셨는데요, 이미 모든 카드가 다 공개되었다 라고 합니다. 일단은 같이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카드입니다. 이게 확실한 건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. 일단은 근데 오픈 그 스튜디오, 오피짓 스튜디오라는 곳에서 이렇게 카드를 공개를 했는데 이게 맞는 건지 아닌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한번 보면, 자, 이 바바리안이요, 두 마리가 나오고요. 기존의 바바리안보다 더 강하고 세다 라고 돼 있습니다. 6엘릭서인 것을 보니까 뭐 나온다면은 글쎄요, 잘 쓰일까요? 그건 잘 모르겠네요. 가장 중요한 거는 이러한 카드들이 지금 유출이 됐는데 맞는지 틀린지는 잘 모르겠다는 겁니다. 공교롭게도 이미 4장의 카드가 나온다고 공개가 되어 있고, 한 장의 카드는 토네이도가 맞았고요. 나머지 3카드는 뭔지 잘 모르겠네요. 두 번째 카드, 바로 영웅 카드입니다. 이 카드는 영어를 보시면은 친근한 유닛들을 전부 복제한다 라고 돼 있는데 일단 건물은 안 된다고 하네요. 그리고 데미지는 그 오리지널 카드하고 같다 라고 하는데 뭐 fragile 정확하게 무슨 뜻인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복사하면 데미지는 같아지는 것 같습니다. 약간 뭐 반사경의 시스템을 좀 이용하는 것 같기도 하고요. 3 엘릭서인 만큼 뭐 공격에서 좀 쓰일 수도 있을 것 같네요. 자, 마지막 카드는 이제 전설 카드라고 되어 있는데 뭐가 되게 많이 붙어 있어요. Stun duration, 일단은 가장 중요한 건 저건 것 같고요. 스턴이 있다는 것. 그래서 이러한 카드들이 지금 현재 3개가 유출이 되었습니다. 이것이 사실인지 아닌지는 매주마다 이제 2주마다 카드가 공개되니까 그때 보면 될 것 같고요. 자, 시청자분의 제보에 의해서 이 3개의 카드, 토네이도를 제외한 3개의 카드가 맞는지 아닌지는 모르겠는데요. 앞으로 슈퍼셀이 어떠한 카드를 내놓을지 굉장히 궁금합니다. 엔젤은 앞으로도 더 좋은 정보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.